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블레이드볼을 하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못해요. 분명히 팔백 원에 모아야 된단 말이죠. 근데 칠백 원까지 모았어요. 근데 아, 삼촌의 아들, 음, 저보다 동생이 아마도 제 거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못 참고 써버린 것 같거든요. 아닐 수도 있고. 그게 가장 근접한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응, 이거 할 거예요. 뭔지 아시려나? 에이, 토타디 복구될 때까지 이런 거나 해야 된다니. 토타디야 언제 복구되니? 토타디야 돌아와. 가장 큰 물건? 뭔데? 이거겠지 그럼. 하는 걸 알았습니다. 오리 일, 이, 삼, 사, 오. 에휴. 얘인가? 이 게임 너무 쉬운데요? 뭔데? 응. 다른 곳에 있음. 이건가? 맞네? 쉽구만요. 이거 아니야, 이거? 일단 이거 다 아니잖아. 그럼 이거겠지. 아니네? 그럼 이거겠지. 아니면 이거겠지. 역시. 전 천재인가봐요. 큰. 어. 어. 근데 이거 분명히 나무는 왜 그냥 커지기만 하지? 불은 몰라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역시나. 난 천재야. 내기! 이것도 아니라고? 그럼 뭐지? 뜨겁게 하기. 아니, 태양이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안 뜨거워하지? 뭔데? 이걸 혹시 이렇게? 부엉이는 야행성이니까? 난 동물 천재일 듯. 십 점, 이십 점, 오십 점, 팔십 점. 오다다다다다다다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만점. 망할 놈인가?
아, 아닙니다. 네.
당신이 좋아하는 거로 선택해.
아니, 근데 저거 뭐냐고!
와, 돼지가 너무 귀엽죠?
십 점! 안 사. 먹을 수 없는 거. 똥. 봉지. 껍질. 살아있는 닭. 병아리가 들어있는 곳. 둥지. 맞췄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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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게 아이스크림이 아니네. 아이스크림 아니잖아! 나 이거 그, 아까 클릭했는데 분명? 에휴, 광고. 토타디야 복구되라, 토타디 복구되라. 토타디는 도대체 언제 복구되려나? 토타디는 왜 복구가 안 되고 있지? 아, 토타디야 복구되니. 너지. 검정색. 머리카락이 몇 개나 있냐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다 이렇게 막 돼 있는데 이 세 개가 약간 의도적으로 넣은 것 같거든요? 이 세 개. 어, 맞췄죠? 근데 이게 왜 되지? 난 역시 시력이 좋은 남자야. 아닌가? 어쩔 티비 그런데 저기에 놔둬서 코수염 같이 생기기도 했고.
주인공 좀 봐요. 대감댁 바보 아들처럼 생겼죠?
에휴.
자기 꼬리를 만지면서 고개를 푹 숙인 얼빠가.
바로 컷! 물을 먹이라고. 돌을 넣어. 물을 줘. 왜 못 먹어? 이건 먹어. 진짜였네. 브레인아웃. 아무거나 하면 됨. 누르기. 안 눌러 나! 나 안 누를 거야? 어? 나 안 누를 거야? 뭐야 이거? 엄마 돕기. 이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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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주인공 좀 봐요. 대감댁 바보 아들처럼 생겼죠? 자기 꼬리를 만지면서 고개를 푹 숙인 얼.
뭐야? 수건 들어서 하려고 했는데 그냥 손으로 닦아도 되네. 손 씻어야겠다. 이거 하면 전화벨 울리지. 여기 있네. 근데 이거 특. 제 생각인데 여기 그냥 주머니 클릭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절대 아니다. 너 뒤로 와. 뭐야?
메로피드 요새는 감옥 같아 보이지만 본질상 유배자들의 집결지입니다.
물음표. 돈. 뭐야? 얘 초능력자다. 상상만 하면 그게 생겨. 멈추고 해야지 왜 움직여? 꿰매, 꿰매, 꿰매 아니면 뒤쪽에 진짜였네? 응? 이걸로 쳐. 이 과자통에서 나오겠지. 그러면은 물음표로 칠래? 너 생각하면 그거 나오는 초능력자 아니야? 진짜네? 얘 초능력자 맞다! 생각하면 나온다. 갑부 브레인아웃의 시대. 상상을 해. 상상을 해. 네가 저 포즈를 할 게 아니야. 저 티비가 네 포즈를 하는 거지. 상상띠? 쉽다. 비켜, 비켜. 상상을 해. 이 차드에 가라고 상상을 해. 그냥 네가 가. 과일값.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역시 난 천재야. 이거 광고 왜 이렇게 길어? 의도적으로 본 것도 아닌데. 뭐야, 이거 맞았어? 쉽잖아. 어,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걸 얘한테 줘. 먹어. 먹어. 그러면 이렇게 해. 진짜네? 근데 눈은 아직 화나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 소매 속에 넣어놓고 까먹는 거. 난 천재야.
갑부 브레인아웃의 시대. 갑부 브레인아웃의 시대. 빨래! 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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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리. 뭐야, 너무 쉽잖아. 빨리 찾아봐요는 뭔데? 몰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역시 난 천재야. 이렇게 입력하는 건 나한테 너무 쉽다고.
가짜 광고 때문에 정말 미쳐버리겠어. 광고는 재밌어 보이는데 다운받으면 완전 딴판이잖아.
인정.
근데 드디어 이 게임을 찾아냈어. Puzzle of G! 맞아.
저 이거 깔아봤거든요? 이런 거 아닙니다. 네. 개노잼이에요. 속지 마세요. 먹을 수 있는 것. 접시 위에 올려진 고기. 시계바늘. 양동이 속에서 나온? 아니네. 양고기로 고기를 담아. 여기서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고기를 올려. 말 발자국. 하는 법에 기린을 냉장고에 올리세요. 기린을 축소하는 게 아니면 냉장고를 확대해. 그럼 되겠지. 오다다다다 뭐야, 클릭돼. 깨진다, 깨진다. 그러면 이러다가 나온 거? 끝.
가짜 광고 때문에 정말 미쳐버리겠어. 광고는 재밌어 보이는데 다운받으면 완전 딴판이잖아.
와, 가짜 광고 지금 나오고 있다. 아니, 광고도 안 재밌어 보이는데?
근데 드디어 이 게임을 찾아냈어. Puzzle of G!
어?
맞아.
어, 만약에 이게 진짜라고 쳐도 광고 자체가 재미가 없는데 리얼 키키? 사과야 떨어져라. 아니면 기린아 네가 먹어 직접. 네가 가서 먹어. 담배는 건강에 해로워? 꺼. Easy easy so easy. 이것도 해볼까? 게임은 건강에 해로워 꺼. 응 끌 거야? 응 끌 거야? 이런 게임 못하지? 아 잠만, 이거 최첨단 게임기다. 끄면은 보, 배터리 지금 없는데? 끄면은, 끄면은 이거 멈춘다 게임. 그러면은 이걸 빼. 응 빼면은 어쩔 건데? 폰 안 닿쥬? 직접 가야 되쥬? 갑부 브레인아웃의 시대. 갑부 브레인아웃의 시대. 오늘은 이 브레인스토밍까지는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까지 합시다. 꺼. 화면을 돌리고. 됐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니? 아니 뭐. 응? 빠지네? 두 번만 해도 되네.
휴지를 빼가지고 쓰레기통에 던지면 뭐야? 이렇게 했더니 그러면 이게 왜 닦여? 닦아봐. 어? 나 덜 닦았는데 왜 다 닦이지? 오케이, 이거다. 뭐가 이거냐고요? 다음에 또 만약에 토타디가 복구되지 않는다면은 이 게임을 해야겠군. 컵 딸기 금지가 아니라 폰 씻기 금지! 도망쳐. 킹받쥬? 게임 뽕애가 나한테 화내봤자쥬? 이렇게 하면 물 끊어지지 않나? 내가 손으로 막는 거지. 진짜네. 쉽쥬? 아무것도 못하쥬? 쿠쿠루 빙봉이쥬? 이거나 먹어라. 쿠쿠루 빙봉? 누가 그딴 걸 먹누? 갑부 브레인아웃의 시대가 아니라 스토어. 이런 거 특, 여기 막으면 됨. 아이스크림? 녹이면 그만이야. 햇빛 쨍쨍한 한여름에 아이스크림을 바깥에 들고 있다니. 응, 망쳐버리기? 톡톡톡 망쳐버리기? 아니면 지우개로 지워버리기? 아니면 부숴버리기? 그럼 또 끊어. 얘 팔 왜 이렇게 길어? 고무고무 능력이 먹었냐? 화나서? 또? 뭐야, 이거 왜 흔들려? 그럼 죽어. 쥐네? 머리 물기. 빡빡이 좋아함. 멀기. 뭐야, 저걸 왜 물어? 어쨌든 맞았으니까 된 거지. 아, 아, 아.
Could you take all cubes out in five minutes?
에휴. 에휴, 스킵. 에휴, 스킵. 에휴, 끝까지 발악하네. 하지만 스킵. 그래, 일어나. 어떻게 한 거지? 이러면 대로? 똑똑. 저딴 거에 화난다고 그동안 잘 참았으면서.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끝!